란둥이야.
No, no, no. 야, 란둥이는 언니한테 이 자식아.
란둥이야.
라란이한테 혼나. 라란이한테 혼나면 안 돼. 라란이한테 혼나면 안 돼. 미안. 영상이에요?
영상이에요? 영상이야?
제 룸메 언니예요.
너무 귀엽잖아. 어.
크리스마스 인사
아, 진짜?
어? 네, 반대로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마스크 마스크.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Merry Christmas.
야, 같이 야, 이거 줄게.
아니, 괜찮아요. 마스크가 없어요. 아니야.
예상, 예상 질문 나왔어?
나 기억도 안 나요. 모르겠어.
예상 질문 안 나왔어?
안 했어? 나, 나 시합 뛰는 것보다 나 이게 더 나 이런 거 시키지 마.
누가 고르는 거예요, 이거?
여기서.
제가 변명 아니고 제가 시킨 거 아니고요. 방송사에서 픽을 했습니다. 노란 선수님.
나 시합 뛰는 것보다 이게 더 힘든 것 같아요.
인터뷰 능력을 키웁시다 우리.
최근 국민일보에서 나간 인터뷰가 핫하다고 하던데요.
진짜요?
네.
아, 기자님이 잘 써주셨겠죠.
요즘 뭐 인터뷰도 많이 들어오고.
아, 인사 안 하냐? 야, 야. 귀엽죠? 민지 언니가 그려줬어요. 크리스마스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네? 아, 콧구멍마다. 안 돼요. 비, 비에 관한 거야.
인사해. 올드 언니들 인사해야 돼.
아이. 아이.
야, 이렇게 다리 꼬고 인사하는 거 아니야.
I feel like you don't like cats, you don't like dogs.
I like me.
I'm, I like me.
I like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